샬롬. 한 해의 끝자락을 맞은 청천교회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유다는 세상에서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이 성공하는 것처럼 보이나 불순종한 그들의 끝이 어떠한지에 대해 세 가지로 사례를 들어 잘 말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은 가나안 족속과 싸움에서 승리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타락한 천사들은 심판을 기다리는 동안 결박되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심판으로 인해 파멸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거짓 교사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들이 권위를 업신여기며 영광을 비방하고 알지 못하는 것까지 비방하는 악한 몽성을 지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가인, 발람, 고라를 예로 들면서 경건하지 못한 자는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를 면하지 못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처럼 성도는 원망과 불만을 토하며 정욕대로 행하는 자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도 이런 자들이 활개치며 어지럽힐 때 성도는 그들의 행위를 반면교사로 삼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모습을 지켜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거짓 교사의 유혹은 강력합니다. 바른 교훈으로 무장하는 길만이 자신을 지키는 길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세상의 유혹과 시험이 몰려와도 주님을 의지하여 승리하는 청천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